안녕하세요. 에이스티켓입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데 통장에 잔고가 부족하거나 은행 업무 시간이 지나서 난감하신 적 있으시죠? 이럴 때 신용카드 현금화를 업체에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불법적인 업체나 개인에게 맡기면 사기나 보이스피싱 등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은 안전하게 신용카드 현금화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연회비 없는 실속형 카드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 신용카드 현금화는 365일 24시간 언제든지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급하게 돈 필요할 때마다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다 보니 누구에게나 없어서는 안 될 필수템이에요. 또한 별도의 가입비나 연회비 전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 부담감 없어 더욱 좋답니다. 두 번째, 365일 24시간 연중 무휴 상담 가능. 단골 고객님들은 주로 밤늦은 시간대에 급전이 필요해서 이 업체 자주 이용하는데요. 상담원분께서 항상 친절하게 응대해 주시고 입금 처리도 빠르게 도와주니 감사해 하더라고요. 궁금한 점 생길 때마다 문의하면 답변도 빨리 해주니 만족도가 높았어요. 세 번째, 업계 최저 수수료율 적용. 신용카드 현금화 진행 시 취급 수수료 및 중도 상환 수수료 전액 면제되는데요. 거기에다 업계 최저 수수료율로 적용되기 때문에 합리적이에요. 소액으로 자금 마련 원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 네 번째, 간편한 이용 절차가 있는데요. 서비스 신청 과정 복잡하면 괜히 하기 꺼려지잖아요. 하지만 이곳은 홈페이지 접속 후 신청서 하나만 작성하면 끝이기 때문에 쉽고 간편하답니다. 복잡한 인증 절차 생략되니 금방 끝날 뿐더러 그뿐만 아니라 고객센터 전화로도 간단하게 접수 가능하니까 편한 방법대로 하시면 돼요. 다섯 번째, 신속한 입금 처리. 신용카드 현금화 진행하면 얼마나 빨리 입금될까 궁금하시죠? 에이스티켓은 새벽 늦은 시간이라도 신청하면 즉시 입금 가능합니다. 급전이 필요해서 알아보고 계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려요. 여섯 번째, 정식 사업자 등록 업체. 돈 관련된 문제인 만큼 신뢰할 수 있는 곳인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죠. 가장 먼저 국세청 홈페이지 들어가서 조회해 보시면 법인 사업자 등록증이랑 통신판매업 신고 필증 모두 보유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네이버나 구글 포털 사이트에서도 검색했을 때 노출되는 거 보니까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믿을 수 있는 보안 시스템 구축.
현금 서비스 받게 되면 카드 정보 유출되지 않을까 걱정되실 텐데요. 이곳은 전문 개발팀이 24시간 내내 실시간 모니터링 통해 해킹 및 DDoS 공격 사전에 차단시키고 있어요. 서버 자체 방화벽으로 철저하게 보호되고 있다고 하니 더욱더 믿을 수 있어요. 여덟 번째, 불법 거래 방지. 이용하다 보면 혹시라도 사기 당하진 않을까 불안감 들기도 하잖아요. 여기서는 본인 인증 절차 필수로 거치고 있는데요. 제3자 사기에 대한 방지를 위해서 확인을 한다고 하니 더욱 믿고 맡길 수 있어요. 급한 자금이 필요하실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신용카드 현금화이지만 그만큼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믿을 수 있는 업체 에이스티켓을 통해 안전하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